월반을 고민하시는 부모님들 중에는 내 아이가 어, 현재 육 세인데 유치원 생활을 할 때 또래 친구들은 매우 동생처럼 대하고 케어하고 보살펴 주거나 혹은 지적하게 되거나 이끌어 주려고 하고, 어, 그러나 육 세인데도 한글을 읽고 쓰는 연습들은 매우 불편해하고 싫어하고 귀찮아해서 학습적 능력들은 육 세 수준이거나 혹은 그보다 조금 못한 경우가 많으나 어울리는 친구들은 육 세보다는, 어, 팔, 구 세, 십 세, 초등 이, 삼 학년 수준 아이들과 친구처럼 잘 소통하고 활동하고 놀이하고 그럴 때 가장 만족감과 즐거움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 아이의 이런 정서지능은 매우 월등히 발달되어 있으나 이런 인지적 학습 능력은 매우 조금 또래에 비해서 부족하거나 평균적으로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월반을 생각하실 경우에는 초등 이, 삼 학년보다는 어, 일곱 살, 한 살 혹은 여덟 살 조기 입학을 한두 살 정도로 생각해 주셔서 또래 수준과 답답하거나 아이가 동생처럼 여기지 않고 관계에서 조금 더 만족감이나 대인관계 능력이 계속 확장될 수 있고 대인관계 지능과 능력 역시 계속 또래 수준에 맞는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면 소멸되거나 줄어들 수 있으므로 아이가 사람에 대한 흥미, 관심이 적어지지 않도록 월반이나 조기 입학을 생각해 보시되 너무 갭을 크게 두지 마시고 어, 한두 살 정도의 수준으로 맞춰주셔서 월반이나 조기 입학을 통해서 아이의 사회성, 대인관계 지능이 소멸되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필요하며, 그러나 평균 수준이거나 저조한 학습 능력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연습하고 또래 친구들에게 맞게끔 노력하는 과정이 함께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